얘들아, 안녕.
와, 소니, 너 완전 대박인데? 짱 예쁨! 헐, 소니야, 너 완전 예쁘다.
고마워, 너희도 예쁘네.
야, 헬레나, 너도 오늘 완전 인별 각이다. 응, 고마워.
애슐리, 우리 예쁘게 꾸민 김에 사진 찍자.
오키, 오키.
찍는다.
아.
하나, 둘, 셋. 요 사진이 난다. 요 사진이 난다.
소니야, 나도 사진 찍을래.
그럼 우리 둘이서 찍자.
아니, 그게 아니라 난 니콜이랑 사진 찍고 싶은데 내 폰 화질이 안 좋아서 폰 좀 빌려줘.
알았어.
야, 니콜 사진 찍자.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뭐야? 오늘도 거기 있냐? 오늘 체육대회인데 그만하고 내려와. 야, 나 핸드폰 빌려왔어. 같이 사진 찍자, 니콜.
그래.
하나, 둘, 셋. 소니야, 고마워. 그건 나중에 톡으로 좀 보내주라.
오케이. 찰칵, 찰칵.
야, 뭐하냐?
찰칵, 찰칵. 아, 뭐하냐고!
아니, 뭐가?
아, 커플 사진 내버렸잖아.
아니, 니가 폰 들고 이상한 짓 하니까 그러지.
아우, 바로 지워야겠네. 어?
왜 그러냐?
잘 나왔는데?
응?
야, 봐봐.
오, 좀 잘 나왔네. 야, 그거 좀 보내주라.
응, 알았어.
자, 얘들아, 체육대회 하기 전에 몸부터 풀겠다.
에, 아, 네, 아, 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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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둘.
아, 야, 소니야, 좀 힘든데?
괜찮아. 주말 내내 운동한 게 힘이 되구만.
야, 너 원래 아령도 두 개나 들잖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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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둘.
오.
뭔 소리냐?
모르지.
야, 듀크, 너 왜 그래?
너무 힘들어.
야, 이 정도 해야지. 체육대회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이렇게 힘들 거야.
<laughs>
자, 다 했으면 체육대회 1부 시작하겠다. 1부의 첫 번째 종목은 농구다. 농구 출전하는 사람들은 나오고 아닌 사람들은 스탠드에서 응원해라.
소니야, 여기 자리 좋다. 여기 앉아.
그래.
자, 내 옆에 앉아. 야, 쟤 빗자루인가 봐. 왜 저러지?
왜 그러지?
야, 쟤 키 커서 그래.
와, 니콜, 너 너무 잘하더라. 근데 그거 무슨 기술이야?
뭐가?
아니, 너가 아까 애들 빗자루 마냥 쓸고 다니던데?
뭐 빗자루.
오호호호. 오호호호. 야, 오, 소다 대박인데?
화이팅!
어우, 내기.
Yes!
오, 소다 잘한다.
오, 화이팅!
야, 이겼다! 이겼다.
야, 너 뭐냐?
응? 사람.
아, 그렇구나.
야, 봤냐? 내가 골 멋있게 넣는 거 이렇게 딱 하면서 넣는 거.
그래서
야, 잘 봤어야지 뭐하냐고. 야, 소니 너 안경 좀 껴야겠다.
뭔 소리야, 나 2.0이야.
야, 너 잡히면 죽었어. 몽골인. 소니야, 발 잘 묶었어?
아, 잠깐만.
자, 얘들아 2인 삼각 시작하겠다. 자, 준비. 탕!
하나, 둘, 좋아. 하나, 둘.
하나,
소니야, 우리 잘하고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둘. 힘들다.
야, 우리 합 잘 맞는데? 우리 새로운 절친인가?
그러게.
가자.
자, 다음 종목은 아령대회.
깔리는 거 아니야? 너무 무거운데?
아, 힘들어. 애슈리 저거 봐봐.
에?
헛둘, 헛둘.
헐, 듀크 완전 잘하잖아. 멋지다. 야, 니콜, 넌 싫어하냐?
좋다.
자, 이번 종목의 1등은
두구두구, 빨리 두구두구, 두구두구.
듀크!
1등이다.
야, 너 듀크 되게 잘하네.
해, 고마워.
자, 2부 첫 종목은 수영대회다.
이거 좀 챙기고, 이것도 챙기고.
헬레나, 잘 갔다 와.
다들, 어? 아, 고마워. 나 1등하고 올게.
그래, 화이팅!
화이팅!
나 기다릴게.
음.
화이팅! 화이팅!
오, 잘한다, 헬레나!
화이팅!
1등 가!
자, 수영대회 1등은 헤레나!
감사합니다. 야, 너 1등 할 줄 알았어.
자, 이번 종목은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던 먹기 대회!
야, 이번에 듀크 나간대.
어떻게 알아?
아, 아니, 듀크가 말해주더라고, 하하.
뭐야, 둘이?
한다, 한다. 오호, 듀크. 와, 듀크 저게 사람이냐?
헐. 듀크 할 수 있다. 너가 1등이야.
자, 준비, 시작!
해, 너무 맛있다. 더 먹으라. 꼭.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아, 배불러. 난 포기할래.
자, 그만, 그만. 이제 순위 발표한다. 1등은 1학년 7반 듀크!
해, 아깝다. 더 먹을 수 있었는데.
헐, 듀크야, 너 완전 짱 멋지다.
<laughs>
자, 이번 종목은 체육대회 날 빠질 수 없는 계주!
힘들다.
오! 헬레나!
루카스 받아!
헉. 어, 저거 뭐야? 반칙 아니야? 야, 너네 다른 반이지. 야, 너네 몇 반이야? 아.
오케이, 달려! 오호호호. 오, 다다다다다다다다. 이것은 나의 목숨이다. 꼬리!
소다야, 너무 잘했어.
오, 숨 막혀.
해, 미안해.
떨리지만 이제 장기자랑 준비를 해볼까? 옷 갈아입어야지.
지적지적.
아, 다 입었다. 그럼 화장을 해볼까? 으아, 뜨거워! 고데기 하다가 손 데렸네.
야, 너 뭐해? 아까부터 자꾸 정신 놓고 왜 그래?
나, 춤추는데 너무 졸려.
야, 그래도 고데기 할 땐 정신 차려야지. 야, 소니, 너 춤춘다며?
어, 왜?
아니, 네가 애들 앞에서 얼마나 창피함을 줄지 벌써부터 너무 웃기다. <laughs> 네가 그런다고 해서 애들이 널 좋아할 것 같아? 나 아직도 너가 남친 뺏은 여우로밖에 안 보이는데.
그러게 그 이상한 댄스 동아리도 그 선배 때문에 그만둔 거 아니야?
야, 그만해!
맞잖아. 너 그 선배 때문에 동아리 그만뒀잖아. 춤 다시는 안 한다더니.
야, 나 화장해야 돼. 화장실 가자. 저런 나쁜 애랑 같은 공간에 있기 싫어.
아, 진짜 공기 더럽네.
어휴, 저것들을 확 잡아다가 동글동글 말아가지고 쓰레기통에 넣어버릴라!
어, 그만해.
<laughs>
자, 기다리고 기다렸던 장기자랑 시간입니다. 이번에 출전한 우리 학교 대표 댄스 동아리 팀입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팀 우유 빛깔 다손이.
이따 거기서 보는 거 맞지? 시간 잘 맞춰
두지랑 같이.
시계만 자꾸 보는 걸. 난 이미 교복 치마 대신 체육복 바지 복도 끝까지
달려갈 준비.
마지막 종소리가 울리면 벌써
오, 예쁘다.
하늘이 짙어지는 걸. 어서 머뭇거리다간 그새 어두워질걸. 우리 스케이트보드 위로 마치 춤을 추듯 발을 굴러 바람 그 사이를 가로질러
여기저기 멀리.
아주 아주 멀리.
두 눈을 맞추고 긴 말이 날리고 Ready set go 자유로운 기분인걸. Yo yo 지그재그. 나는 원해 너의 true self. 색다른 걸 내게 줄래. 시간은 충분해. 감춰둔 널 꺼내.
야, 니콜 듣고 있냐?
Always. 내가 먼저 보낸 message. You gotta lead your way and you will be okay. 이젠 기다려 시간의 끝을. 익숙해진 밤은 colors of blue. 가리워진 너를 그려 beautiful. 어둠보다 빛난 오늘의 true.
와, 써니 진짜 예쁘다.
던져버린 멀리 뒤섞이는 춤까지. Show me your love. Chica, chica, see you got it all. Chica, chica, see you're beautiful. Let it all out, let your feelings out. Let the world know what you're all about.
치카 치카.
You got it all. Chica, chica, see you live it like you want it. Woman, now, woman, now, woman, now. Woman, now, woman, go wild. Woman, now, woman, now, woman, now. Woman, go wild. 내게 다가와. You know what it is? But girls are back.
보라머리 누나 너무 예뻐요.
We're gonna be summer kids, yeah? You ready? We are Brave Girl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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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Just wanna give you love. 날 보는 눈빛에 분명 적혀있어 내게 rolling in the deep. I don't want 지루한 따분한 get away. 난 더 특별함을 원해 너에게. 푸른 바람 불어와 두 볼을 스칠 때 또 괜히 나 왜 두근거려 왜 Call me desperado 뭐래도 몰라도 돼.
소니 연습 많이 했네. 잘 춘다.
바람이 불어와 내게도 사랑이 찾아와 yeah. 뜨거운 햇살이 비춰와 아름다운 여름밤이라고요. 살랑살랑살랑 불어 기분 좋은 날에 바람 바람 바람이 시원한 바람
오, 잘랑, 잘랑.
푸른 바닷가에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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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맛바람.
자, 이렇게 해서 체육대회가 모두 끝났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주말 푹 쉬시고 다음 주에 학교에서 봅시다. 이상!
와, 소니야, 너 대박인데? 그 정도인 줄 몰랐다.
해, 고마워.
야, 너 춤 잘 추네.
고마워. 너도 오늘 달리기 할 때 멋지더라.
아하하하, 고마워.
저기 애슐리, 피자 한 판 쏠 테니까 먹을래?
기왕이면 애들도 같이 가자. 뭐, 루카스랑 소니랑.